네, 저희가 약 한 달이나 지났습니다. 저희가 바빠가지고 이렇게 모여서 그 동영상 촬영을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벤트를 한번 했었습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오늘 추첨을 하려고 하는데 댓글은 총 16개가 달렸고 저희 답글을 빼면은 정답을 <laughs> 말해주신 분이 약 8분 정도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명단을 적고 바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문제 정답은 보조 배터리, 2번 문제 정답은 5월 10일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을 맞추신 댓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김민수님, 인영님, 박청도님, 김민수님 댓글을 두 개나 달아주셨네요. 정윤님, 중국분이신가요? 박수봉님, 수봉님, 이동규님, 김태우님, 아, 사랑비가 내려옵니다. <laughs> 하고 고준희 양, 이벤트 상품은 무엇인가요? 네, 상품은 직계혈족에게 지급되지 않습니다. 무려 7분이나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셔서 맞춰주셨는데요. 나는 상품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은 문상 하고 2등은 정동환, 동환이를 드리는 게 아니고 사인을 드립니다. 하고 여기는 고준혁 사인 하고 요새 포켓몬고가 인기가 많죠. 하이리 피규어 하고 하나는 이제 3분 정치 1동 증명사진 찐하고 두 개는 꽝입니다. 네. 참고로 상품은 거절이 가능합니다. 네, 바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다리를 타보겠습니다. 네, 사다리는 저희가 각자 10개씩 그었고요. 저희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효과음 넣어도 효과음.
따라다라다따따.
김민수 씨, 꽝!
꽝! 박인영 씨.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 따라다라 따라다라다. <laughs> 저희 증명사진입니다. <laughs> 박청도 씨, 예, 청도 사진. 네, 박청도 씨 보겠습니다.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꽝! 박청도 씨, 네, 아쉽게 됐습니다. 자, 중국 사는 정윤 씨 보겠습니다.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하이리 피규어 되겠습니다. 아, 너무 좋은 거 주는 것 같은데. 피규어. 아, 예, 정윤 양. 자, 양인지 뭐 분인지 모르죠. 자, 박수봉님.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도. 네, 문문상 되겠습니다. 네, 이동규 씨, 이동규님, 따라따라따따 따라따라따 따라따라따 제 사인. 자동스럽게 김대호 씨는 <laughs> 정동환 씨 사인이 되겠습니다. 박수봉님, 네, 이렇게 명단이 확정되었습니다. 네, 상품은 거부가 가능합니다.